네, Ubuntu 20.04 환경에서 ROS Noetic 설치를 하는 영상입니다. 처음에 패키지 ROS org에서 소프트웨어를 받아들이도록 시스템을 설정하는데 공식 위키도 있거든요. 여기서 이 순서에 따라서 뭐 설치를 해주셔도 되고 여기 정리한 대로 설치를 따라 하셔도 됩니다. 처음에 권한 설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해가지고 생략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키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ROS 패키지들의 인증을 위한 키를 설정입니다. 이 과정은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소스들에서만 패키지를 다운로드 받게 해줄 수 있는데 이제 아래 이 두 명령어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. 이제 실제 ROS를 설치하는데 이제 모든 기능이 포함된 이 Desktop Full 버전을 다운로드 할 겁니다. 그 전에 이제 apt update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. 저는 이미 다운로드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 원래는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. 이 여러 패키지를 다운로드 하느라 좀 용량이 크기도 하고 조금 오래 걸립니다. 그러면은 이제 설치된 ROS를 사용할 수 있게 뭐 윈도우에서처럼 환경 설정해 주는 게 있는데 이제 똑같이 Ubuntu에서도 환경 설정을 해준 다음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코드가 문제가 아니라 앞에 Q가 입력되어 있던 게 있었네요. 아무튼 다시 복사해 가지고 붙여넣기 하면은 네, 아무것도 안 떴는데 이때 ROS core를 입력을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뜨는 게 확인이 됐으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. 이제 설치된 것을 확인을 했으면은 추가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요. 이거에 대한 내용은 그냥 여기 공식 홈페이지 위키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다운로드를 했습니다. 네, 뭐 이미 존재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. 이렇게까지 하면은 20.04 Ubuntu에서 ROS Noetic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